뉴스타파가 조세도피처로 간 한국인들에 대해 보도하는 이유는 조세도피처를 이용해 세금을 회피하는 일 퍼센트 특권층 때문에 나라의 과세 기반이 허물어지고 결국 일반 납세자들의 부담이 늘어나는 부조리를 근본적으로 바꿔보려는 것입니다. 그런 개혁을 위해서는 정부의 의지가 중요한데요. 그동안의 정부 행태를 보면 과연 의지가 있는 건지 의문스럽습니다. 이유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뉴스타파에서 나온 이유정 기자라고 하는데요. 몇 번 만나뵈려고 제가 연락을 드렸는데 이거 저희 그 아니 그러니까 예, 저희가 그러니까 여쭤보려고요.
취재 안 하는 거 됐죠? 분명히 의사 밝혔어요?
이거 구십구 년도에 스위스 계좌를 왜 만드셨는지 그러면은 그러니까 여기 지금 한
알겠어요. 취재 안 한다고. 그걸 당신한테 내가 왜 얘기해? 나한테 다 얘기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한 백억 넘게 정도 이제 있으신데
아니, 됐어.
박 씨는 지난해 뉴스타파가 입수해 보도했던 스위스 HSBC 비밀계좌 보유 한국인 명단에 들어있던 사람입니다. 박 씨는 이천십삼 년 뉴스타파가 아이씨아이제이와 함께 취재한 조세도피처 프로젝트 때 버진아일랜드의 페이퍼 컴퍼니를 만든 사실도 드러난 바 있습니다.
이거 관련해서 국세청에서 조사는 받으셨나요? 아니 대표님 저희가 이게 자료가 있거든요. 이거 예, 이거 아니 그러니까 왜 구십구 년도에
그런데 이번에 유출된 파나마 법률회사 모색 폰세카의 내부 자료에서 박 씨의 이름이 또 발견됐습니다. 스위스 은행과 파나마 로펌, 그리고 유령회사 설립 대행사 등 전혀 다른 세 기관에서 유출된 내부 자료에 박 씨 이름이 모두 등장한 겁니다. 세 군데 유출 문서에서 드러난 박 씨의 행적을 종합해보면 박 씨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스위스 HSBC의 비밀 계좌를 만들었고 이천육 년에서 이천칠 년 사이 최고 예치 금액은 백억 원에 달했습니다. 지난 이천오 년 일월에는 모색 폰세카 싱가폴 지점을 통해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에 베젤 컨설턴시라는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었고 이천팔 년에는 홍콩 유비에스를 통해 역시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에 단카홀딩스라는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고 자신과 자녀 두 명을 이사로 등재했습니다. 뉴스타파는 모색 폰세카 유출 자료에서 박 씨를 또 발견하고 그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네, 뭐예요?
저는 뉴스타파 이유정 기자라고 하는데요.
아이, 됐어요. 저번에도 얘기하고 왜 자꾸 또, 아니, 다 나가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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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새로운 컴퍼니가 대표님께서 만드신 걸로.
나가시라고. 아니, 나가시라고. 아니, 뭐. 네. 아, 그거, 그, 그, 거기 가서 물어보면 다 알아요. 다, 다, 다 했어요.
아니 어디 어디를 가서 물어보?
제가 다, 다 보고했고 다 했어요.
네?
아, 제발 좀 바빠서 그러니까 좀 보지.
아 이거 아니 이천오 년도에 만든 회사도 그러면은 이거 보고하신 거예요?
아, 글쎄. 아예 다 했어요.
베트남에서 작은 신발 공장을 운영한다는 박 씨가 각각 다른 중개업체를 통해 조세도피처에 유령회사를 여러 개 만들고 스위스 프라이빗 뱅크에 백억 원대의 거액을 보유한 배경은 뭔지 의문스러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뉴스타파는 지난해 박 씨가 스위스 비밀 계좌에 거액을 예치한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국세청이 박 씨의 수상한 행적을 제대로 조사했는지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삼성본관 이십육 층 임원실을 주소로 한 스위스 비밀 계좌의 소유주인 삼성중공업의 김형도 전무. 그는 뉴스타파 취재 당시 아버지의 유산으로 스위스 비밀 계좌를 물려받았으며 회사와는 무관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절대.
실례지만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그 아버님도 이렇게 그 사실 여러 직장을 좀 뭐 다 옮겨 다니시고 좀 그 옛날 분들은 다 좀 그 고생을 많이 하셨지 않습니까?
돌아가셨
이제 여러 군데를 좀 다니시고 그랬기 때문에 예, 그냥 저기 그 직장 생활 하셨, 하신 분입니다. 회사하고도 절대 무관하고 저 때문에 회사가 만일에 이 어떤 뭐 이렇게 된다면 제가 나쁜 놈이 돼가지고 안 되죠.
그러나 뉴스타파의 후속 취재 결과 그의 아버지 역시 삼성건설의 리비아 지사장, 제일기획의 전무이사를 거친 삼성 임원 출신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의 스위스 비밀 계좌가 삼성과 연관되었을 가능성이 적지 않지만 국세청이 그와 관련된 조사를 했는지는 전혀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건 개별납세자에 대한 것은 얘기할 수 없다는 것을 전제 이야기했지만 기자님 생각하는 이상으로 저희는 네. 광범위한 그 정보를 가지고 네. 검증, 또 확인 네. 이런 과정을 다 거치고 있다.
국세청은 지난 이천십삼 년 뉴스타파가 공개한 조세도피처 관련 한국인 가운데 몇 명을 조사했고 세금을 얼마나 추징했는지에 대해 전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일 년 반이 지난 지난 이천십사 년 시월에야 백팔십이 명 가운데 조사한 것은 마흔여덟 명, 형사고소를 한 것은 세 명에 불과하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이마저도 국세청이 직접 밝힌 게 아니라 감사원이 국세청을 감사한 감사 결과를 통해 간접적으로 알려지게 됐습니다.
그때 뉴스타파가 한국 사람들 꽤 많이 그 백팔십이 명.
백팔십이 명. 네.
그럼 그 백팔십이 명이 어떻게 됐는지를 보고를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국회에도 보고하지 않았습니까?
보고하지 않, 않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국세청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요? 좀, 어, 행정을 굉장히 그 뭐 비밀스럽게 하고 있고, 어, 그, 그런 상황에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국세청이 그런 능력이 없다 지금.
이렇게 불투명하고 무능한 국세행정 때문인지 박근혜 정부가 취임 초기 지하경제를 늘쳐내 재정을 확충하겠다는 약속은 삼 년이 지난 지금 온데간데 없어졌습니다. 조세도피처를 활용한 역외 탈세와 자금 도피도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조세 행정이 가장 투명한 나라 가운데 하나인 노르웨이. 노르웨이 국세청은 우리나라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는 지난 이천구 년부터 개인의 연간 소득과 납세 정보를 인터넷에 공개하기 시작했습니다.
노르웨이 국민들은 아이디만 있으면 다른 사람의 소득과 납세 정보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노르웨이 에르나 솔베르그 총리의 이천십삼 년 소득과 납세 실적을 검색해봤습니다. 소득은 일억 칠천만 원, 재산은 이억 팔백만 원, 세금은 칠천사백만 원을 냈습니다. 노르웨이 최고 인기 작가인 요 네스베의 경우 소득은 오억 칠백만 원, 재산은 이십일억 삼천만 원이고 세금은 이억 팔천만 원을 냈습니다.
I think it's, uh, it's part of our uh, um, traditional democracy because it's, it's um, showing uh, how the economy works in Norway, how different uh, tax, uh, um, tax policies are influencing uh, the, uh, the different groups in the Norwegian society.
지나친 사생활 침해라는 논란도 있었지만 그보다는 탈세를 막고 공평한 조세 제도를 만드는 게 더 중요하다는 사회적 합의에 따라 점점 더 공개의 범위가 확대되어 왔습니다.
Three, four years ago, uh, is that the lists are not searchable by person, uh, by anyone. Uh, they can discover differences in income and in fortune and in tax payment between regions and postal numbers and, uh, whatever they want, but all except from search by person.
뉴스타파가 이천십삼 년 조세도피처 프로젝트를 연속 보도한 이후 우리나라에서도 조세제도의 투명성을 높이고 역외 탈세를 막기 위한 여러 가지 법안이 논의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해외에 재산이 있더라도 십억 원 이상일 경우에만 신고하도록 돼 있습니다. 반면 미국은 만 달러, 일본은 부동산을 포함해 오천만 엔 이상이면 신고를 해야 합니다. 뉴스타파 보도 이후 신고 의무 기준선을 오억 원으로 낮추자는 법안이 발의됐지만 상임위에서 한번 논의조차 되지 못했습니다. 형법의 공소시효에 해당하는 국세부과 제척기간, 탈세 사실이 적발돼도 이 기간이 지나면 세금을 추징할 수 없습니다. 뉴스타파 보도 이후 원래 십 년이었던 국세부과 제척기간을 무기한으로 늘리자는 법안이 제출됐지만 정부와 여당의 반대로 오 년 더 늘리는 데 그쳤습니다. 세금 관련 자료를 보관하는 게 기업에 부담이 된다는 이유였습니다. 조세포탈 사실을 알게 된 금융회사 임직원에게 신고 의무를 부과하는 등 조력자 처벌을 강화하자는 법안 역시 무산됐습니다.
여당 의원들이나 정부나 뭐 취지는 다 동의한다. 뭐 그 저희가 얘기하면 막 동의한다고 아주 좋은 정책이다. 뭐 꼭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실제로 액션은 없거든요. 네. 그러면 그런 법은 왜 여당은 적극적으로 내지 않고, 어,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정부가 그런 데에서 강력한 의지를 천명하고 조사하고, 어, 이런 건 하지 않는 거죠. 음. 겉으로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그 내면에는 바로 정경유착이 있지 않는가.
새누리당은 지난 십구 대 총선에 이어 이번 이십 대 총선에서도 역외 탈세에 대한 추징 노력을 강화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뉴스타파 이유정입니다.